테스트 한 번 더 보시겠어요? 테스트 한 번 더 보시면 뽑을 수 있어요.
어떻게 보여요?
<laughs>
그 모습에 묘한 웃음 캡처. 이건
내가 해야 돼.
그랬죠. 내가 그놈 잡냐고 시간은 허비하고 결과는 없고.
내 것도 다 가져갔잖아. 전부 다 가져갔잖아!
할 거야? 아유.
나 4등이지?
아, 이거.
짠!
4등이야!
얘들아, 카메라.
너 이 영화에 진선규 선배가 어울린다고 생각해?
아니, 왜 뭐가 안 어울리는데?
학원 잘해냈어요?
아, 네. 아, 어제 언니가 갑자기 불러가지고 진짜 죄송해요. 여기 먼저 보여줘요. 야, 미쳤다!
어떻게 4등이야?
대박.
아, 무조건 과자는 받는 거네.
과자는
그치. 이거지.
아, 그럴까? 오케이. 부메랑 느낌으로 약간 MZ 스타일로.
그렇게 좀 낫겠지.
나 이거.
아니, 그지?
한 번 바꿔? 오케이.
바꿔야 재밌다.
너 안 봤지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떻게 4등이야?
이거 거짓말.
어, 1등 아직 안 나왔어요. 1등 아직 안 나왔어요.
욕심 내면 안 돼.
가운데 라인 가운데.
2등!
조금 떨렸는데 이번 기회로 발전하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
뜻깊은 시간이었고 제가 그동안 조금 많이 생각을 많이 하고 다시 레벨 테스트를 봤는데 대표님들도 그렇고 많은 캐디님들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배우마당 화이팅!
배우마당 화이팅!